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2장 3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 12장 3절에서 8절 말씀을 본문으로 로마서 강해 42번째 시간 분수에 맞는 믿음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0년도 넘은 일입니다. 한 주일학교 학생이 교회를 제법 일찍 왔습니다. 늘 그렇듯이 아이는 이날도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다른 날에 비해 더 행복해 보였습니다. 아이의 손에는 상자가 하나 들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상자는 엄마가 교회 친구들과 나눠 먹으라고 준 파운드 케이크에 담긴 상자였습니다. 아이는 목사님도 드시라며 상자를 열어 제치는데 보니 상자에 강원랜드라는 인쇄가 선명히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아이가 건넨 빵을 씹으며 카지노에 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를 생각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카지노에 가는 사람들을 분석했더니 사연은 저마다 다르지만 그 속에는 일확천금에 대한 욕구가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호기심에 갔다고 했고, 어떤 이는 친구 따라 갔다고 했고, 어떤 이는 어떤 사람들이 가는지를 보고 싶어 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일확천금에 대한 욕구가 있었던 것입니다. 일확천금은 인생 자체를 한 번에 바꾸어 놓을 돈을 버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들이 잘 쓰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 한방. 참으로 이 말은 노력 없이 쉽게 많은 것을 얻으려는 허세 혹은 허영심이 우리 사회의 일부를 지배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를 가진 이들이 우리 사회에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중 하나가 긍정적 사고라는 철학이 아닐까 싶습니다. 긍정적 사고의 주 내용은 인생은 당신이 마음먹기에 달린 것이다 입니다. 당신이 어떤 마음, 어떤 정도 크기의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 인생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 철학의 주장은 많은 이들에게 제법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를 가지고도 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철학의 주장이 남용된다는 데 있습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믿어라 라는 말로 최면 걸듯해서 거의 맹신과 광신의 수준으로 이끌어가는 문제가 있습니다. 합리적으로 할 수 있고 상식적으로도 풀어갈 수 있는 문제임에도 무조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믿어라로 몰아붙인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말도 안 되고 상식적으로도 용납이 되지 않는 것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믿어라로 몰아붙인다는 것입니다. 언젠가 한 젊은이에게 이런 짓궂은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형제에게 속옷만 입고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라고 한다면 아멘 하고 하겠소? 그 젊은이는 머뭇거리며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 질문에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비상식적이고 비인격적인 분으로 만든 것입니다. 분명 속옷만 입고 산을 오르라고 하실 분이 아닌데 속옷만 입고 산을 오르게 하시는 분으로 만든 겁니다. 물론 불가피하게 속옷만 입고 산을 오르게 될 경우 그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만에 안에 그러실 수는 있어도 속옷만을 입고 빙산을 오르라고 하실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비상식적 사고, 비합리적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긍정적 사고라는 철학이 가져온 폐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무엇이 상식이고 비상식인지, 그리고 무엇이 합리이고 비합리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를 오늘의 본문이 말씀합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죠. 나는 내가 받은 은혜를 힘입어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생각의 범위에 대해서입니다. 그것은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즉, 정해진 범위를 넘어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저마다 정해진 생각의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꼭지에 붙은 정리를 보면 분수에 맞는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긍정적 사고라든가 긍정의 힘이라는 것이 아주 위험하다는 것을 단박에 알 수 있습니다. 긍정의 철학이 제기하는 바는 인간에게는 무한대의 가능성이 있는데 누구나 그것을 개발하여 자신의 소유로 삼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다는 것과 누구나 다 같은 무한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주어진 한계 안에서 생각하라고 하십니다. 즉, 하나님이 각자에게 고유의 범위를 주셨는데 그것을 넘으려고 하는 것은 잘못이라고 엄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계를 넘지 말고 믿음의 분수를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건방 떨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분수에 맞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분수라는 말은 세 가지 사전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물을 분별하는 지혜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 신분에 맞는 한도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으로서 일정하게 이룰 수 있는 한계입니다. 이러한 사전적 의미에 영적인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내게 어느 정도의 믿음의 분량을 주셨는지를 분별해야 분수에 맞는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으로 큰 믿음을 소유한 분들이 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 김익두 목사님 같은 분들입니다. 반면 이동춘 목사 같은 이들은 작은 믿음을 소유한 이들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논할 때 단순히 구분하여 큰 믿음과 작은 믿음으로 나눕니다. 여기에다 얼마나 더 크냐, 얼마나 더 작으냐의 차이를 말하는데 이는 믿음을 경제적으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큰 믿음에는 존경을 보이고 작은 믿음에는 가소로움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평가는 오늘의 말씀에 비추면 건방지고 교만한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이 있는데, 그러한 분량의 믿음이 있는데 이 믿음의 분량을 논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의 분량을 축소하지도 확대하지도 말고 주신 그대로 보이는 것이 겸손이요 바른 태도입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의 분량을 측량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분별의 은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자기 신분에 맞는 믿음의 한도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기 신분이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말합니다. 6절에서부터 8절에 예로 보여주신 은사가 곧 우리의 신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언, 섬김, 가르침, 위로, 구제, 다스림, 긍휼 베품 등의 은사는 우리에게 이 일을 하며 살라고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 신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각자의 신분인 은사를 파악하여 거기에 맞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내게 예언의 은사를 주셨는데 위로 사역을 하고 있거나 긍휼 베풀의 은사를 주셨는데 가르침의 사역을 하고 있다면 이는 분수에 맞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언을 은사로 받은 사람은 예언의 사역을 하면 신분에 맞게 사는 것입니다. 가르침의 은사를 받은 자는 가르침의 사역을 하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삶을 잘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사용할 때 각각의 원칙이 있습니다. 예언을 맡은 사람은 믿음의 분수를 따라 해야 합니다. 분수를 넘어 예언을 하면 안 됩니다. 섬김을 맡은 사람은 섬김의 태도로 해야 합니다. 철저한 봉사의 정신으로 해야 합니다. 가르침을 맡은 사람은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지를 잘 알아서 가르쳐야 합니다. 위로를 맡은 사람은 상대방에게 평안을 만나게 해주어야 합니다. 위로한답시고 더 침울하게 만들거나 믿음을 사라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구제를 맡은 사람은 꾸준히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구제를 감당해야 합니다. 다스림을 맡은 사람은 정말 부지런해야 합니다. 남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긍휼 베풀물 맡은 사람은 즐겁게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어떤 은사가 주어졌는지를 살펴 그에 맞게 생활해야 합니다. 셋째, 사람으로서 이룰 수 있는 일정한 한계가 있음을 인정하고 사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정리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사람이라는 사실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은 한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5절에 보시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유한의 존재입니다. 하나님과 무한한 질적 차이가 있는 존재입니다. 죄인이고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존재이고 병들고 실패하고 망할 수 있는 존재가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로 살고 그리스도로 행복해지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죽고 그리스도 때문에 희생과 헌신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한 몸이란 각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가 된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운명 공동체가 됐음을 말합니다. 이는 각자에게 주신 역할, 은사를 따라 잘 살아야 서로가 살게 되는 운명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만 잘 되거나 어느 한 사람이 잘못되면 이는 모두에게 타격이 되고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 이에 모두가 서로에게 생명인 줄 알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이 분수에 맞는 믿음의 생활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동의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믿음의 분수를 따라 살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만 감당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사는 우리들이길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하면 되고 믿으면 된다는 주문에 바른 믿음을 현혹당하고 살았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주님이 주신 믿음의 분량을 넘어서는 어리석음을 행치 않게 도와주옵소서. 맡기신 은사를 따라 올곧게 사는 믿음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